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지금 짜잔! 하, 안녕!
안녕.
조쉬랑 짜잔!
네.
안녕! 올리랑 있어요. 예! 오늘은 우리 같이 올리를 예쁜 한국 여자로 만들어 줄 거예요.
네.
한복 대박.
Josh, I just had a thought.
예쁘다! 조쉬 예쁘다!
이게 어떻게 앞으로 했어? 원래 아, 이거 이게 뒤에 있어야 되는데.
몰라! 아, 괜찮아. 이 진짜 순간적으로만 나올 거야. 아, 나 처음 입었어. 봐야지 한번.
아!
Ah,
Can't breathe.
Is my hat in? Oh, you need.
이거 봐요.
Oh, we need to turn it on.
뭐야?
예!
뭐? 야, 이거 아니야.
Oh.
이거 아니야. 나 안 할래.
Okay.
Okay. Was like that. Oh, much better.
예쁘다!
Not again.
<laughs> 잘 어울리잖아요.
Okay. Cos. Cos mul John Yong Ti Sio. Oh, yeah. Yeah. Tissue.
티슈, 티슈.
Tissue.
오, 왔어.
와!
놀러 왔어요.
거기에 넣어.
씬님 오늘 완전 엑소. 오늘 룩 완.
네, 오늘 회사원님과 조쉬랑 올리 콜라보 하는데 놀러 왔습니다.
네, 씬님 오랜만이에요.
네, 오랜만이죠.
오늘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우리, 우리, 우리 콜라보 해야죠. 뭐 한다 그랬지, 그때?
그렇죠.
올리가?
디엠씨. 지금 홍대 놀이터에 왔는데 와, 사람 짱 많아!
Scene! Crime scene!
Crime scene.
나 crime scene.
올리랑 조쉬가 팬들이랑 만나고 있고 우리 쩌리들은 이렇게 숨어 있어요. 쩌리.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역시 유튜버네. 유튜버. 안녕해야지.
안녕.
아, 어떡해.